이게 희망 고문이 아니에요. 이게 님들 지금 페이커 선수가 이거 오른 잡고 지금 일부러 안 죽이잖아. 이거 일부러 안 죽이잖아. 이게 희망 고문이 아니야. 희망 고문이 아니고 지금 보면 용이 26초가 남아있어요. 오른이 최대한 늦게 나와야 저 사용을 확실하게 먹잖아. 희망 고문 아닙니다. 그냥 고문입니다. 예, 맞아요. 그냥 고문이에요. 그래서 일부러 그냥 최대한 시간 끌다가 예, 여기서 그냥 오케이 하고 죽여버리는. 예, 그냥 고문, 희망 고문 아니고요.
그리고 말씀처럼 카나비의 여왕의 진까지. 오, 한번 덮쳐?
그러니까 TS는 이런 게
덮쳐?
어?
기회예요. 지금 멜이 없을 때.
아, 키아나 궁극기 빗나가면서
라인을 일단 오너를
어떻게 4대 5일 때.
와, 근데 판테온 살아났고
그리고 계속 쏘면
해봐야죠.
멜이 없을 때 그냥 싸워버리는 T1?
없을 때라도 해봐야죠.
네.
TS.
근데 이겨요?
잡았어요.
멜 없어도 이겨요?
69M이 같이
네.
<laughs> 아니 사이온 센 거 봐.
다 잡아야 되는데 오른과
그리고
아니 사이온 너무 센데?
오로라, 오른 오로라.
맞습니다.
예.
4대5인데 그냥 막 싸우는데요? 너무 유리하다고?
자, 3대2 결국은 일로 와.
예. 예. 오른이 나름 데미지가 있긴 한데
와, 오른 안 죽는 거 봐 저거.
아,
그런데 탱커도
예.
야, 죽었다 이건.
계속 때리면 연해집니다.
원통하다.
그렇습니다.
원통하다.
평타 한 대 토독?
아!
69M 이미 넌 죽어 있다.
<laughs> 일부러 늦게 죽이는 거 봐 지금.
또 축구의
대한
나 살래.
꿈이.
일부러 늦게 죽이는 거 봐요 지금. 용 시간 벌라고 페이커.
그리고 사이온.
T1.